여기서부터 독도까지 258.3km. 안녕하십니까, 웅진고입니다. 여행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귀국을 할 때마다 대한민국의 그 사극점을 가야겠다라고 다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들어왔을 때는 대한민국의 최남단 마라도를 갔다 왔고, 이번에는 3대가 덕을 쌓아야지 입도를 할 수 있다는 대한민국 최서단 독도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네, 멀미약 하나랑 올 때 두 정.
네, 몇 개? 한 사람요. 이게 올 때 거까지 두 개예요.
네, 알겠습니다.
3,000원요.
독도 갈 때도 필요하나요?
필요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한 개 더 하셔야 돼요.
아, 네, 늦었구만 오늘은.
네, 오늘은 지금 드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권수가.
네?
웅진 고웨이 아니?
맞아요.
어머! 나 맨날 보는데.
어떻게 아세요? <laughs> 아, 진짜? 아, 반갑습니다.
벌써 끊었잖아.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야, 돈 내야죠, 돈 내야죠. 저 처음이에요, 한국에서.
한 개 이거로 다녀. <laughs> 목소리 연습 많이 듣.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 유튜버분 섭외하신 분 중에 김웅진님 있어요.
이번 여행은 대저페리와 함께합니다. 울릉 포항. 이거 익스프레스는 갑판이 없죠, 사실.
없습니다.
네, 네.
이 배는 최고 시속 93km까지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외부에 나올 수가 없는 배입니다. 그러니까 외부에 나오는 배는 느리게 가는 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요 배는 몇 년도에 도입이 됐어요?
올해 신조선입니다.
올해? 그래서 완전 딱,
네, 완전 새 거고 전 세계에서 3000톤급 중에 세계에서 가장 빠른 배입니다.
와, 2시간 50분.
2시간 50분. 네.
2시간 51분 아니고 50분.
원래 더 빨리도 다닐 수 있는데 그 경제 속도라는 게 있잖아요.
네.
저희가 네, 이제 10분 출발 10분 남아서 아래 내려가 보실까요?
깔끔한 설명. <laughs> 네. 네. 자전거를 포항까지 갖고 오면 여기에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안에 들어오면 반려묘나 반려견들을 위한 이렇게 칸이 또 따로 있네요.
저희 엘도라도 익스프레스호는 항해 속도가 빠른 초쾌속 여객선으로 항해 중에는 외부 출입이 통제됩니다.
어쨌든 갈 때는 우리 엘도라도 익스프레스 호의 이코노미 좌석을 이용합니다. 좌석이 널널해서 누워서 갈 수 있습니다. 네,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딱 연결을 해주면 고생하셨습니다. 김웅진 첫 울릉도 입도! 이게 울릉도의 냄새구만.
렌트카를 빌렸기 때문에 바로 또 충성!
아유!
아!
잘 지냈어?
너무 잘 지냈어요.
연락 한 통 없더라. 정말 잘 지내네.
<laughs> 네.
렌트카 일단 렌트 받고 와. 나중에 연락하자.
네. 깔끔하니 좋네요.
혼자세요?
네. 제가 세계 여행하다가 이집트 다합이라는 곳에서 다이빙 자격증을 땄는데, 그때 당시에 제 다이빙 선생님이자 이제 ROTC 선배님이었던 형님이 여기 울릉도에서 또 다이빙 샵을 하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점심 먹고 이제 다이빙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울릉도 유일의 프리다이빙 샵 캄인블루라고 하는 곳이고, 센터에서 바다가 바로바로 보이네. 보시면 야외에도 샤워 시설이 다 마련이 되어 있고 장비들, 그래서 몸만 오셔도 체험 다이빙으로 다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기 전에 장비 더블 체크 하신 다음에요. 첫 번째로 여기 천부 앞바다 갈 거예요.
아, 자부심이에요.
예비군 갔다가
저도 지금 다이빙이 한 4년 만에 하는 거여가지고 상당히 지금 긴장됩니다.
긴장 안 하죠.
형님만 믿으면 됩니까?
다이빙은 자기 자신을 믿어야죠. 천부 앞바다라는 포인트입니다.
아, 스노클을 많이 하시네.
포인트?
와, 울릉도!
다이빙 끝나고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프리다이빙이었는데 또 여기서 사진도 동영상도 아주 멋있게 찍어줘가지고 다양한 해양 생물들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또 마지막에 돌문어도 보고 재밌네요. 오늘 들어간 바다는 천부입니다. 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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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터 와보고 싶었던 곳이고 정말 오늘 제 체력의 전부를 쏟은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바다. <laughs> 오늘 숙소는 여기입니다. 묵을 방 이름은 섬 노루귀. 와, 야, 이거 꽃담차네 완전. 야, 진짜 끝내주네. <laughs> 야, 감동의 연속이다. 야, 여기 뭐 가위도 다르네. 울릉도로 호박엿 자르는 가위인가? 수업은 말할 것도 없겠죠? 물 3개나 주시고. 오늘 묵게 되는 이곳은 스테이 너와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울릉도 전통의 너와를 지붕에다가 이렇게 싹 표현을 해놨죠. 이런 gardening을 상당히 이쁘게 잘 해놓은 그런 숙소입니다. 이쪽으로 따라가면 각 방마다 하나씩 테라스가 있더라고요. 프라이빗하게 이 동해바다 조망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브랜딩을 너와로 하신 것 같아요. 중의적인 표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와, 너와 울릉도 가고 싶다의 그 너와와 이 건축학적인 너와, 아마 요거 노리신 것 같아요. 이렇게 누워서 멍하니 이렇게 하늘을 볼 수가 있단 말이야. 바다, 하늘, 수평선. 오늘은 진짜 힐링의 날로 정하겠습니다. 완전 기절했다, 기절했어. 오늘 날씨가 좋아요. 이 정도면 독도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조식. 현재 시간 7시 20분이고 울릉도 저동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파도나 바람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우선 하늘만 보면은 맑습니다. 독도를 들어갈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안고 우선 저동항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에 갑니다. 데이는 66,000원이고요. 일반은 60,000원. 안녕하십니까. 큰 거 하나랑 작은 요거 하나 했습니다. 드디어 갑니다. 독도로.
네, 2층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선내를 순찰될 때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독도에 도착할 때까지 편안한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짜잔.
뭐야?
두 번째예요?
네, 두 번째.
어휴.
저번에는 날이 흐려가지고.
네. 네. 제대로 못 봤는데.
네, 제대로 못 봤어요.
어떻게 이게 바다 한가운데 이렇게 탁 있대.
밑에 부분 손잡이 잡고 내려와 주세요.
와, 왔다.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구나, 돌이. 확실히 화산이 분출해서 된 거니까 다르구만. 바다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곳이 이제 이쪽인데 물 색깔이 확실히 독도 천연보호구역.
독도는 우리 땅!
오, 좋다 좋다. 멋있다. 자, 이것도 드릴게요. 큰 태극기.
다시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독도는 우리 땅!
화이팅!
와, 저도 몰랐던 사실인데 저기 지도 보고 알았어요. 서도에 있는 봉은 대한봉이라고 합니다. 아, 이름이 아주 멋있네요. 대한봉, 대한봉. 뭐 유튜브를 안 했으면 혼자 와서 와, 독도 왔다 이렇게 하고 끝냈었을 텐데, 이걸 이제 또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릴 생각을 하니까 아주 아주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날씨가 잘 안 받쳐주면은 와서도 못 내리고 이렇게 구경만 하고 돌아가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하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운이 좋게도 안에 들어와서 정말 이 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 멋있는 독도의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상당히 뿌듯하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잘 있어라 독도. 언젠가 언젠가 또 올게. 안녕. 여기 뭐 따개비 칼국수나 아니면 뭐 홍합밥인가 그런 게 좀 유명하다고 해서 그걸 먹을 건데, 이 골목이 다 홍합밥, 따개비 칼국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이렇게 사람 없는 데로 와야지. 유명한 데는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이 많이 가실 테니까. 오기 전에 뉴스를 보니까 뭔가 울릉도 전체가 다 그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일부 식당이나 아니면 또 어떤 특정 지역에서 좀 횡행하고 있는 그런 것 같고, 제가 갔었던 곳들에서는 제가 혼자 왔다고 해서 밥을 못 먹거나 저를 홀대하거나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었어요.
색깔은 맑은데 엄청 걸쭉하고 깊네 맛이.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엄청나게 특출나게 비법이 있는 식당이 아니고서는 맛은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맛집 주변에 있는 곳들은 손님이 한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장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유명한 맛집도 물론 찾아가는 거 좋아하지만 이렇게 비슷한 수준의 맛을 낼 거라고 이제 생각하는 그런 곳에서는 조금 더 이제 방문객의 발길이 붐비지 않는 그런 식당 가는 걸 더 선호합니다. 그래야 이제 또 이 지역 경제 부흥에 또 이바지를 할 수 있으니까요. 상당히 식감이 쫄깃쫄깃하고 맛있는데? 와. 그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 아, 여기 네.
갈아서 육수를 만들기 때문에 따개비 알은 별로 없어요.
아, 네.
육수는 진해요.
아, 진짜 걸쭉하네 아주.
육수는 다 드셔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고 갑니다. 저에게 맛있는 음식을 주시고 저도 그 맛있는 음식 잘 먹었다고 코멘트하고, 이 오고 가는 정 속에 따뜻해지는 마음, 그리고 부흥하는 우리 울릉 경제. 화이팅! 어제는 바다를 봤으니까 오늘은 산을 가볼 건데 두 군데가 있어요. 울릉도에서 제일 높은 성인봉을 갈까 했는데 우리 형님들께서 계속 추천해주는 곳이 깃대봉입니다. 풍경을 비교했을 때는 깃대봉이 장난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정은 가위바위보로 하겠습니다. 여기가 깃대봉, 여기가 성인봉, 가위바위보. 깃대봉이 이겼습니다. 깃대봉으로 Let's go. 드디어 나리분지에 왔습니다. 이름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나리분지. 오늘 날이 좋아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깃대봉 가려고 하는데.
아, 깃대봉 가고 싶어서?
네, 네.
자, 이쪽으로 들어와 보세요.
네, 자. 알겠습니다. 너무 친절하시네.
선생님이 오신 곳이 지금 현재 여기예요.
네. 네.
여기예요. 근데 깃대봉 가는 길이 두 갈래가 있어요. 이렇게 가는 길이 있고, 이렇게 가는 길이 있고.
네. 네. 칠령수 한잔 하고 다시 이렇게 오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좋아요.
오케이.
여기서는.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기 뭐 국가지질공원센터. 아, 여기 직원님들 너무 친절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봐, 울릉도 누가 혼자 오면 사람들이 막 홀대한다 그랬어. 이렇게 친절하신데. 네. 기분 좋게 출발하게 됐습니다. 오, 애기들 놀이터가 엄청 잘 되어 있네. 야, <laughs> 가보자. 오! 오! 하나, 둘. 왼발에 박수.
저도 여기 오기 전까지는 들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는 그런 과실입니다, 이게. 요렇게 생긴 게 이게 마가목인데, 근데 상당히 애들 생긴 그 과실들이 아주 귀엽게 생겼고, 또 저걸로 술을 담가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 먹는 거예요?
아니, 이거 잡초.
아, 그냥 잡초.
네네.
아, 지금 깃대봉 가려고 하는데 앞으로 좀 더 가서 왼쪽으로 내려가면 돼.
네네네.
감사합니다. 울릉도 원시림이다, 여기가. 다 녹음이 우거져서 햇빛도 잘 안 들어오고 아주 시원하게 걸을 수 있네요. 이게 이렇게 많으니까 진짜 진짜 원시림 같네. 이렇게 숲을 걸을 때마다 드는 생각은 식물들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잖아요. 근데 뭐 식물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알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이 보는 것들이 다 병풍인 거지, 더 잘 알면 가는 곳마다 아, 얘는 뭐고 얘는 뭐고 얘는 뭐고 막 이러면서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부장, 사장 정신, 사장.
<laughs> 네, 그럼 저는 오늘 김대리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파이팅! <laughs> 하나가 있는 게 명이라고요? 두 개?
이렇게 나오는 거는 명의가 아니고 이게 명이라고.
네. 얘네들?
이거 두 줄이잖아.
아, 그러네.
네.
다르구나. 아까 말한 것처럼 이런 걸 알아야 아주 재밌어지는 거야. 오, 완전 유격이구만. 먼저 한번 쓱 가보겠습니다. 즐거운 산행 되세요. 우와, 빨리 올라가 보자.
밤낮으로 남자가 맨날 이 끼고 자야지 잠이 온다고 그런 얘기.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깃대봉. 이래서 여기만 보면 이제 저쪽 좀이 성인봉인데 확실히 이 운무가 다 껴있네. 성인봉은 성인봉 나름의 그 어떤 울릉도에서 제일 높다라는 그런 게 있지만 확실히 이 view는 깃대봉이 더 좋은 것 같다.
그 저기 해설사가 어떤
그리고 요거 이제 옥녀봉, 여기가 이제 성인봉, 여기가 알봉 나리분지. 오. <laughs> 여기 돌면 바다. 진짜 멋있네, 진짜로.
깃대봉 605m 찍고 다시 갑니다. 오늘 성인봉 말고 여기 깃대봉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다시 이 메밀꽃밭으로 왔습니다. 아까 전에 여기가 너무 이뻐서 여기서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마가목이 참 예쁘지 않아요? 색깔이. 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육지에서도 시골을 많이 안 가니까 이런 허수아비들도 진짜 오랜만에 보네. 뭔가 이렇게 쫙 뻗어있는 이 길을 보는 게 상당히 그냥 기분이 좋다. 우리 구독자님들 남은 23년 이렇게 쭉 뻗은 길처럼 쭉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Goway. 갈대인가? 갈대? 사람이 갈대 안 갈대를 잘 알아야 되는데 갑자기 투막집인가 이게? 오, 맞네, 투막집. 이게 투막집이구나. 너와 집은 많이 들어봤는데 투막집은 처음 들어봐서 궁금했는데. 아, 우리 옛날 할머니 집 같다. 진짜 우리 할머니 집 같네. 저희 할머니 댁에도 요런 아궁이가 있었고, 이렇게 돌아 나오면 딱 여기가 방이었었는데. 아, 오이씨, 뭐야? 오이씨, 꿩인데, 꿩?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얼굴 좀 보자. 꿩! 할머니 댁 얘기하니까 꿩을 보네. 옛날에 또 이제 아버지가 꿩을 잡아주셔가지고 꿩고기를 먹어봤었는데 그거 아주 별미더라고요. 아, 이건 뭐야? 족욕탕이야? 물 온도가, 물온도가 언제, 무릉도원이네. 되게 신령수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 돌에서 나와 이게. 와, 진짜 그냥 물맛인데 이거는? 좋구만. 아, 나 이거 성인수인 줄 알았는데 성인수가 아니라 신영수구나. 신영수. 신영수? 혹시 신영수 씨 계십니까? 신영수 씨 계시면 댓글 하나만 남겨주십시오. 상품은 없습니다.
나리 상회 이름이 아주 멋있네. 호박식혜. 안녕하세요. 카민블루의 정유신 쌤이 여기 꼭 가보라고 해서 와봤어요. 식혜를 직접 가마솥에서 끓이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그래.
<laughs> 이거 하나만 해서 계좌이체 할게요.
네.
식당은 이 근방에서 가장 리뷰수가 적었던 나리분지 야영장 식당.
이거 감자 애들 먹는데 이거 들었죠?
야, 뭐야. 울릉도 분들은 다 요리 잘하시는 분들이 식당을 하시네. 신기하네. 묘하게 맛있네요. 네, 지금 제가 온 곳은 천부 해중전망대라고 하는 곳입니다. 해중전망대, 그냥 말 그대로 바다 가운데에 있는 전망대다. 어떤 원리냐면 저 앞에 보이는 게 이 바다 속 안까지 들어가 있다고 해요. 옆에 막 물고기들 지나다니는 해중 레스토랑이나 해중 호텔들이 있는 것처럼 그런 방식으로 운영이 되는 곳입니다. 그 바닷속에서 할 수 있는 액티비티가 조금 제한되시는 분들은 오신 김에 여기를 통해서 이 울릉도의 멋진 동해바다를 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해저로 내려가고 있는 거죠, 이게. 여기 딱 표시가 있네요. 지금 해수면. 여기부터는 지금 바닷속이에요. 바닷속. 어머, 수심 1m나 내려왔어. 수심 2m, 수심 3m, 수심 4m. 오, 여기 물고기 많다. 어머, 어머, 어머. 오, 아, 저기에다가 먹이를 두니까 애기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여기 쓰레기 하나 있네.
아, 그 쓰레기는 그냥 제가 버리면 돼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렌터카 반납까지 다 마쳤고요. 다시 이 울릉에서 포항으로 돌아가야 돼요. 돌아가는 배편도 여기 대저 해운에서 마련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우리 또 구독자님들께 울릉도 독도 날씨 좋은 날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었고, 저도 물론 아주 재미있게 구경을 했습니다. 네.
네, 2시 50분부터 승선 가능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2박 3일간의 울릉도 독도 여행 잘 마치고 다시 포항으로 돌아갑니다.
또 돌아갈 때는 비즈니스로 해주셨습니다. 올 때는 이코노미였는데 비즈니스 한번 어떤지 보겠습니다. 각도가 아주 몇 도야? 이야, 충전까지 최고. 이번 울릉도 여행을 통해서 느낀 건 한 번만 올 곳은 아니다. 두 번, 세 번은 더 와야 되는 그런 여행지였습니다. 건물이 예쁘는구만. 네, 우선 저는 포항 잘 도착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더 좋은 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함께 여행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Goway.